어디가? 니시 놀러가?
지난주에 우리 올라왔는데
어. <laughs> 다 여기 쳐다봐. 다 여기 봐.
말해.
자, 말해.
한마디씩. Motherfucking 하지 말고.
<laughs> 어디 왔어? 여기 어디?
한마디씩.
대둔산.
어.
대둔산. 단풍 보고 싶어서
구경하고
네, 왔습니다.
Motherfucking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그런 거 하지 말고.
네.
좋은 말만.
그래, 랩 안 돼 하거든.
우리 애들 너무 한국말 잘해.
안 필요해요, 사장님. 걸어서 가면만.
이따가 막걸리 안 먹어? 진짜로? 어? 난 먹을 건데?
여기 줄 서 있죠.
조금 좋아요.
여기 어디야? 대둔산. 아니야, 이제 사진으로 찍을 거야. 자, 하나, 둘, 셋 하면 찍는다 그랬어. 자, 하나, 둘, 셋. 됐어. 많이 찍었어. 한 4개 찍었어. 비디오 끊어야겠다.
엄마 어디 갔어?
엄마 빠빠. 가디씨.
아니, 애들이 무서운 애들은 진짜 무서워.
어디 갔어? 이리 오라 그래. 사진 찍게 다.
포토 खिचौँ रे भाइ, फोटो खिचाउँ।
여보, 여보 다 사진 찍게 이리 오라 그래. 애들 다 어디 갔어? 다 또 어디 갔어? 또 하나. 또 하나. 자, 이리 와. 자,
너도 일로 와.
자, 자.
오. 어디? 저 위에? 저기, 저기? 저기? <laughs> 저기 무서워요. 오. <laughs>
Roshan Amrit Sanjaya는 지금 뛰어갔어?
뛰어갔어. 쌈빵도 뛰어가.
네. 체력 좋은 것들.
니시도 멀쩡해. 우리만 죽어.
우리 걸을 때 이렇게.
Ngici 여기 있고. 어, 나머지 어디 있어, 애들?
다 올라갔어. 우리 올라가서 한 바퀴 돌아.
그래서 어디로 데려와?
같이 와.
그래.
너 올라가 밀을 거야.
야.
빨리 가.
아, 잠깐만, 나 이거 찍어. 야, 이것들, 기운 좋은 것들.
뭐?
야, 저 위에 있어.
무서워?
Suman이. 쟤 저기 있어. 저 위에 다 있네, 쟤네들.
응.
어이구, 원숭이 같은 것들.
여기 보면 무서워요.
무서워. 내가 무서워?
어떻게?
꺼져. 올라갔다 이렇게 내려와. 야, 올라가서 뒤로 내려오면 내려와.
대윤님한테?
나? 나?
일로는 못 내려와.
오케이.
거기 앉아.
단풍 재미.
한국은 산에 갔다 오면 내 여기 와서 산채 비빔밥, 막걸리, 낮에 먹은 거, 부침개 그런 거 먹어. 도토리묵 알지? 도토리묵. 도토리묵 생각 안 나? 도토리 먹는 거 갈색, 브라운색.
네.
그것도 먹어 여기서.
시켜봐. 시켰어?
자, 메뉴판을 일단 자, 이렇게.
마늘, 대.
네. 이거요?
응.
간장에 넣은 거.
맛있어요.
앞니 숨었어.
마늘 대.
대표님, 오늘 유튜버로?
응.
어.
<laughs> 어떻게 알았어?
오늘 유튜브.
자, 한국 막걸리, 알밤 막걸리.
네. 막걸리, 네.
알밤 막걸리. 맛있어. 이거 애들도 먹어요.
네, 맛있어요, 너무.
여자도 먹어도 돼요, 한국은. 한국에 왔으니까 먹어도 돼.
나도 못잖아요.
Roshan, 맛있어?
네, 맛있어요.
많이 먹어.
알아서 먹어.
네.
먹어, 먹어. 먹어도 돼. 한 병 더 사줄게.
<laughs> 내일 못 일어나는 거 아니야?
술값이 제일 싸.
응.
좋지?
धन्यवाद।
암니도 잘 먹어. 리씨도 줘.
이씨 남았어.
그래?
누나 why are you बाबुजी?
응.
이렇게. 한국 짠 하라고 알려줘, 여보. <gasps> 오. <laughs>
कहिले त्यहाँ मात्यो भने अनि
여보, 짠 하는 거 알려줘, 한국.
짠.
응.
나도 먹어.
응.
저 주워, Roshan.
ए भो त भने जस्तो हो कि
좀 따라주면 되지.
Roshan भाइ।
भयो भयो भयो।
자, 건배해, 건배. 한국은 건배.
네, 건배
차즈.
다 들고. 자, 건배.
건배.
들어.
건배.
차즈. 이렇게. 짠. 짠.
건배. <laughs>
मेरो चुयो केटा। यिनीहरू छोरोले कि खाँदै थियो, मैले त देख्दैदेखि नै सबै लगाइदिएँ।
ओ म त फर्केर खाएन नि त।
फर्केर दिएँ त। दिएँ अब रोजीलाई।
많아?
인삼주.
맞아, 기다려봐.
인삼주.
이거는 어떻게?
된장찌개 잠시만요.
많이, 많이, 많이 비싸.
네.
잠시만요. 가운데 한 번만 벌려주시고요. 저희가 도토리묵 이렇게 서비스로 드렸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거 도토리묵.
ए गिद्धले लुछे जस्तै लुछे त्यो।
네.
ए हटाउन एकछिन हटाउन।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네.
कसम यार फोटोमा त
먹어봐, 먹어봐.
비씨 먹어봐.
गिद्धले लुछे जस्तो।
막걸리하고 도토리묵하고 먹고 막걸리하고 파전하고 먹는 거야.
맞아.
이거 오징어,
어, 맞아. 맛있지? 응.
대리하.
네.
이거 계란이요?
자, 이건 산채 비빔밥.
뜨거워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비벼.
응. <laughs>
네, 감사합니다.
비벼.
그것도 거기 종현아 치워봐.
그것도 가운데.
뚜뚜리. 뚜뚜리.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어떻게 먹냐면
두부김치.
대표님 이거 이름
이거 도토리.
도토리묵 맞아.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야, 이렇게.
응.
네.
두부김치.
뚜뚜리 먹어.
왜? 이렇게.
뚜뚜리.
어.
왜 도토리 왜?
नेपाल 말로 뚜뚜리.
한국말 도토리 뭐?
왜 네팔 말로 있어?
네팔 도토리 뭐야?
어? 어?
어?
뭐?
नेपाल 말로 뚜뚜리.
네팔 말로 무슨
도토리.
아니요, 네팔 말로 부르면
어린날 부르는데 뚜뚜리.
어.
뚜뚜리.
부르면?
네.
그 무슨 뜻이야, 도토리가? 응? 어?
뚜뚜리 너무 어려서 뚜뚜리.
어? 어. 너무 어려서?
네, 뚜뚜리 네팔 사람들이
토토 토토 토토.
도토리, 도토리.
맛있어?
도토리 안 싫어요. 우리도.
이게 다 한국 사람들이 막걸리랑 같이 먹는 음식.
이거요?
두부, 김치하고 두부하고 말아서.
막걸리. 아니, 두부하고 김치. 이렇게 막걸리랑 같이 먹고, 이것도 막걸리랑 같이 먹고, 산에 갔다 오면 이렇게 산에서 나오는 나물하고 밥하고 비벼 먹어.
이렇게 밥
맛있어?
네, 맛있습니다. तिमी पनि सुन्दा थपेर बोल्नु भयो मेरो साथी आउँछ।
이거는 된장찌개.
हो?